오늘은 우리기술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1월 17일부터 7월 15일까지의 차트를 기반으로 분석하며 최근 이슈나 전망은 다음 콘텐츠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지금은 오직 차트 흐름과 기술적 흐름에만 집중해서 말씀드릴게요. 시세 흐름은 간단히 정리하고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2025년 1월부터 7월까지의 시세 흐름을 살펴보면 우리기술은 초반에는 큰 움직임 없이 횡보세를 이어가다가 4월 9일을 기점으로 반등 흐름을 타기 시작합니다. 이날 기록한 최저가는 1,453원으로 이 구간이 기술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전환점 역할을 하게 되죠. 이후 주가는 가파르게 상승하며 7월 1일에는 장중 최고가 5,240원을 기록하게 됩니다. 단기간에 260% 넘는 상승률을 보인 겁니다. 그러나 그 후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현재가는 3,910원 수준까지 조정받은 상태입니다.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거래량과 이동평균선, 그리고 주요 캔들 패턴을 중심으로 구간별로 세분화해 설명드릴게요. 이번 상승의 시발점은 5월 말부터 시작된 거래량의 유입입니다. 특히 6월 16일에는 약 2억 1,776만 주라는 이례적인 거래량을 기록했죠. 이때부터 주가의 흐름이 본격적인 추세 전환 국면에 진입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만이 아니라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매우 의미 있는 신호입니다. 이전까지 거래량이 얇았던 구간에서는 매집의 흔적도 포착됩니다. 이동평균선을 보면 5일선이 20일선 그리고 60일선을 차례로 상향 돌파한 시점이 6월 중순입니다. 이른바 골든크로스 구간으로 단기, 중기 모두 상승 추세에 진입했음을 알려주는 전형적인 신호죠. 특히 5일선이 가파른 각도로 상승하면서 주가를 강하게 지지했던 모습이 확인됩니다. 20일선 또한 이후 일정 기간 동안은 지속적으로 주가 아래에서 지지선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후 주가는 단기 과열로 인해 최고점 5,240원을 찍은 뒤 일부 이격도가 과도해졌고 그에 따른 자연스러운 조정 구간이 찾아옵니다. 주가가 고점을 찍은 이후 가장 먼저 무너진 것은 5일선입니다. 이후 5일선은 저항선으로 작용하면서 주가가 눌리는 구조가 형성됐죠. 현재 주가는 20일선을 중심으로 공방을 벌이고 있으며 종가 기준으로는 20일선 아래에서 마감되기 시작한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 조정이 단순한 눌림목인지 아니면 추세 전환의 초기 신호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추가적인 기술적 요소를 살펴봐야 합니다. 우선 캔들 패턴에서 최근에 장대 음봉이 다수 출현했고 특히 고점 대비 약 25% 이상의 조정이 나타났다는 점에서 단기 하락 모멘텀은 분명히 작용 중입니다. 하지만 거래량은 고점 대비 줄어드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구간이 과도한 투매보다는 거래량 감소를 동반한 가격 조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목할 점은 지지선과 저항선입니다. 주가인 3,910원은 과거 6월 중순 강한 저항을 돌파하던 시점의 가격대이기도 합니다. 이 구간은 심리적으로도 의미 있는 지지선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반등 시도가 나올 가능성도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이 가격이 무너지게 된다면 다음 주요 지지선은 3,600원 부근, 그리고 3,300원 부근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주가가 다시 상승 흐름을 보이기 위해서는 4,110원, 즉 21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터치하는 수준이 아니라 거래량 동반하면서 종가 기준으로 안착해야 상승 전환 가능성이 생기게 되죠. 그 후에는 4,600원 부근의 저항선이 기다리고 있고 여기서부터는 매물 부담도 커지기 때문에 강한 모멘텀 없이는 단기 돌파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 MACD와 RSI 같은 보조 지표들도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MACD는 현재 시그널선 아래에서 마이너스권을 유지 중이며 데드크로스가 나타난 이후 하방 에너지가 여전히 유효한 모습입니다. 다만 하락 속도는 둔화되고 있어 저점을 다지는 흐름일 가능성도 일부 존재합니다. RSI는 최근 과매수권에서 벗어나 40대 중반까지 하락한 상태로 추가 하락 여지는 있지만 반등 여지도 동시에 열려있는 전형적인 조정 구간의 흐름입니다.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도 현재 주가는 중심선 이하에 머물고 있으며 하단선까지는 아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눌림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중심선을 회복하는지가 중기 추세의 복원 여부를 판단하는 핵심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패턴 관점에서 볼 때 이번 조정은 cup and handle 패턴의 초기 핸들 구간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이를 확정짓기에는 이른 감이 있지만 고점 이후 일정 폭의 눌림과 거래량 감소가 동반되고 있다는 점은 기술적 가능성을 열어두기에 충분합니다. 이후 다시 상승 전환 시 캔들 패턴과 거래량의 결합 여부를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상반기 우리 기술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요약하자면 현재는 단기 급등 이후의 자연스러운 조정 구간으로 기술적으로는 지지선 확인과 이탈 여부에 따라 추세 방향이 결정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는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왼쪽 상단에 보이는 귀여운 구름 얼굴 아래 선명한 노란색 글씨로 확실하게 알고 투자하자라는 문구와 그 아래에 녹색으로 빛나는 문자 010-2701-6611이라는 번호가 여러분의 손에 쥐어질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는 단어만 보내셔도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투자 가이드를 100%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나 고가의 강의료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버튼 하나만 누르는 그 순간부터 전문가가 직접 설계한 전략 리포트와 실시간 시그널이 여러분 손안으로 날아갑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내가 투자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가? 우리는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에도 보유 중에도 끊임없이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하지만 정작 답을 알려줄 사람은 주변 어디에도 없고 유튜브 댓글로 떠도는 단편적인 얘기만 쫓아가다 보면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드리는 서비스는 이 물음표를 단번에 느낌표로 바꾸어 드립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향, 목표 수익률, 현재 보유 중인 종목 현황을 파악한 뒤 지금 내 매수 타이밍이 맞는가? 이 종목을 계속 보유해야 할까에 대한 명확한 답안을 차트와 수치, 그리고 시장 심리 분석까지 결합해 드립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급등, 한 통의 문자는 실은 이 모든 과정을 시작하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 붉은색으로 쓰여 있는 문구를 읽어보셨나요? 급등, 문자 주세요. 전화는 많은 분들이 걸어주셔서 연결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안내가 아닙니다. 저희 채널에는 이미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몰려와 매일 실시간 시장 이슈와 종목 전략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화보다는 문자로만 소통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는 거죠. 번거로운 콜센터 대기줄 없이 오롯이 여러분만을 위한 정보와 상담을 문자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문자 한 통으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가 전문가의 손길을 타고 체계적으로 관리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화면 오른편 파란 바탕에 쓰인 글귀도 놓치지 마세요. 맨 위에 뜨는 직장인을 위한 특별 안내 종목이라는 타이틀은 그저 제목이 아닙니다. 월급쟁이 여러분이 주식 투자에 압도당하지 않도록 직장인의 리스크 허용 범위와 시간 제약을 고려한 맞춤 전략을 제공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주말마다 뉴스를 찾아보고 퇴근 후 차트를 들여다보느라 밤잠 설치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 서비스에 참여하시면 매주 정리된 핵심 종목 리스트와 함께 이번 주 유망 종목, 주의해야 할 리스크 구간, 이 종목은 언제 매도해야 하는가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문자로 급등을 보내면 곧바로 여러분만의 전용 채팅방이 열리고 그 안에서 전문가가 1대1로 질문을 받고 답해드립니다. 그 아래에 세 가지 질문이 보이실 겁니다. 내가 투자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가? 이 종목을 보유해 나가야 하나? 기다리면 오르겠지? 이 질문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하지만 답을 얻기 어려워서 끝내 확신 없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물음에 대해서는 저희가 준비한 표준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첫째, 여러분의 현재 포트폴리오를 진단해 드립니다. 업종별 배분, 개별 종목의 비중, 그리고 투자 금액 대비 리스크 비율을 꼼꼼히 분석해 드려요. 둘째, 각 종목별로 호재 요인과 악재 가능성을 나누어 보유 전략을 제안합니다. 예컨대 호재가 이어지는 구간이라면 추가 매수를, 반대로 단기 차익 실현 구간이라면 부분 매도를 추천합니다. 셋째, 기다리면 오르겠지라는 막연한 믿음 대신 실제 시장의 체결 강도와 거래량을 기준으로 한 정확한 매수 매도 시점을 알려드립니다. 이 모든 분석이 정리되어 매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아래에는 수년간 수익을 만들어낸 비법 대공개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과장 광고가 아닙니다. 저희 팀은 수년간 실제 운용 계좌를 통해 연평균 30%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해왔고 이 검증된 전략을 이제는 여러분과 공유하려 합니다. 과거에는 전문기관만 접근할 수 있었던 고급 데이터와 AI 기반 예측 모형, 그리고 차트 패턴 인식 기술을 이번 기회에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정보를 받아 바로 계좌에 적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비용 제로 100% 무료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확실하게 알고 투자하자는 문구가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밝혀드릴 나침반이 될 것이고 영원히 닫히지 않는 금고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망설이는 사이에 기회는 저 멀리 떠나갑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을 꺼내 급등이라는 단어를 010-2701-6611로 보내보세요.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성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해드리고 더 높은 수익을 향한 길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손끝에서 시작된 작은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투자 지도가 새롭게 그려집니다. 급등 문자 보내시고 전문가의 노하우를 그대로 받아가세요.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기술의 최근 이슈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상세하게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기술적 분석과 차트 흐름을 정리해드렸다면 이번에는 뉴스 흐름, 수급 상황, 사업구조 변화, 그리고 중장기 성장성까지 다방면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기업의 최근 뉴스와 공시사항을 중심으로 정리하고요. 이어 정책 모멘텀, 기관과 외국인 수급 동향, 그리고 향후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하나씩 짚어볼게요. 우리 기술은 원자력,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스마트 그리드 관련 시스템을 중심으로 하는 에너지 인프라 기업입니다. 특히 최근 들어 원자력 발전과 소형 모듈 원자로, 즉 SMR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시장에서는 기술적 성장성뿐만 아니라 정책 수혜 기대감까지 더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가장 최근 이슈부터 볼게요. 2025년 6월 말부터 7월 초까지 급등이 있었는데 단순한 차트 흐름 이상의 배경이 존재합니다. 6월 중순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차세대 원자력 시스템 개발 예산을 상향 조정했다는 뉴스가 발표되면서 국내 원전 관련주들이 줄줄이 반응했죠. 이 흐름 속에서 우리 기술 역시 핵심 수혜 종목으로 시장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회사 우리기술에너지가 탄소중립 전환 기술을 개발 중이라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로도 다시 조명받기 시작했죠. 이건 단기적인 테마가 아니라 중장기 성장성과 연결되는 스토리이기 때문에 단순 테마 급등과는 결이 다릅니다. 그리고 최근 발표된 정부의 K원전 수출 전략 로드맵 2.0에서도 우리 기술은 간접적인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로드맵에 따라 원전 산업을 국가 핵심 산업으로 키우겠다는 의지가 확인됐고 관련 기업들의 기술력과 납품 실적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하고 있죠. 우리 기술은 이미 다수의 원전 제어 시스템 납품 경험이 있기 때문에 향후 수출 확대나 해외 수주 기회에서 우위를 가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이슈는 바로 정부의 SMR, 소형 모듈 원자로 육성 계획입니다. SMR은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이미 각광받고 있는 차세대 원전 기술인데요. 우리 기술은 SMR 제어 시스템 개발에 직접 참여하고 있고 한국원자력연구원과의 협업도 진행 중입니다. 이 부분이 본격화되면 기술 기반의 수혜 기대감이 더욱 강하게 작용할 수 있겠죠. 이제 수급 측면도 살펴볼게요.
2025년 6월 중순부터 7월 초 사이 개인 투자자 중심의 매수세가 급격히 유입됐고 일부 구간에서는 기관계 수급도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외국인 보유 비율의 변화입니다. 외국인 비중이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점은 중장기 수급 안정성 측면에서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급등 직전 외국인 순매수 구간이 존재했고 일부 차익 실현이 있었더라도 일정 부분은 여전히 보유 중이라는 점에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에 어느 정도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최근 부각되는 포인트는 바로 인공지능 기반 스마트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우리 기술은 기존 제어 시스템에 AI 알고리즘을 접목하는 방향으로 기술 고도화를 진행 중이고요. 이 기술이 에너지 수요 예측, 탄소 감축, 그리고 전력 효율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성장 잠재력이 꽤 큽니다. 정책 수혜에만 의존하지 않고 기업 스스로의 기술력으로 승부할 수 있는 기반이 생긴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죠. 그리고 최근 공시에서 확인된 내용 중에 2025년 2분기 실적 가이던스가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 흑자 전환 가능성이 제시됐고요. 이건 단기 실적 기대감을 자극할 수 있는 이슈입니다. 만약 실제 발표 결과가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게 된다면 주가 반등의 트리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일부 투자자들의 우려도 있습니다. 바로 테마 과열에 대한 부담감입니다. 원전주는 최근 몇 년간 반복적으로 급등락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다시 빠지는 거 아냐? 라는 걱정이 따르기도 하죠. 하지만 이번에는 구체적인 정부 로드맵, 실제 기술 개발, 그리고 수주 기반이 받쳐주고 있다는 점에서 이전 단기 테마와는 성격이 다르다는 해석이 많습니다. 자, 향후 주가 흐름을 두 가지 시나리오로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책 모멘텀, 실적 개선이 동시에 나오는 긍정 시나리오입니다. 이 경우 현재의 조정 구간 이후 다시 5,000원대를 향한 반등이 나타날 수 있고요. 중기적으로는 원전 수출 계약이나 SMR 이슈가 부각될 경우 새로운 고점 도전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책 강도 약화 혹은 실적 부진 시나리오입니다. 이 경우엔 다시 3,000원 초반대 지지 구간까지 내려올 수 있고요. 이후의 흐름은 외부 이벤트나 추가적인 모멘텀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보실 때에는 단기 시세 욕심보다는 이 기업이 지금 무엇을 만들고 있고 그게 시장에서 어떤 가치를 가질 수 있는지를 따져보는 조금 더 큰 관점이 필요합니다. 원자력이나 에너지 시스템 관련주는 상용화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성장형 장기 투자에 적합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우리 기술은 단순한 테마주에서 벗어나 정책 수혜, 기술 기반, 시장 확장성 이 세 가지 포인트가 어느 정도 뒷받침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단기 급등 이후에는 반드시 숨고르기 구간이 온다는 점도 잊지 마시고요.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다음 국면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책 뉴스, 실적 발표 일정, 기술 개발 공시, 그리고 수급과 거래량 흐름까지 꾸준히 체크해 보시고요. 너무 짧은 호흡보다는 한 걸음 뒤에서 보는 시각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결정적 기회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이 번호 010-2701-6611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의 단 세 글자, 대장주만 입력해 전송하세요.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을 평범한 개인 투자자에서 정보력과 실행력을 갖춘 초고속 투자자로 탈바꿈시켜 드립니다.
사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수많은 정보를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몰라 막막하셨을 겁니다. 유튜브 리포트, 증권사 리서치, 경제 뉴스 속보, 카페 블로그 괴담까지 쏟아지는 정보 홍수 속에서 진짜 필요한 신호 하나를 찾는 건 로또 당첨만큼 어렵죠? 하지만 이 번호로 대장주 문자를 보내면 그 모든 잡다한 정보 사이에서 진짜 급등 후보만 따로 걸러낸 보고서를 즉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별도 회원가입, 개인정보 입력, 결제 절차 전혀 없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끝이고 그 즉시 여러분의 휴대폰에 오늘의 핵심 대장주 매수 타이밍이 도착합니다. 여러분이 문자를 보낸 뒤 받아볼 보고서는 단순한 종목 리스트가 아닙니다. 정확한 매수 가격대와 분할 매도 구간, 투자자별 수급 분석, 과거 유사 패턴 차트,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한눈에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종목은 지난 4월 9일에 최저가 10,050원에서 바닥을 다진 뒤 5월 21일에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현재 거래량이 평균 대비 250% 폭증하며 순매수 주체가 기관과 개인으로 바뀐 구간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가격대인 12,000원 부근에서 매수 13,500원에서 30% 분할 매도, 14,000원에서 잔량 매도, 손절가는 11,600원. 이 한 장의 보고서만 있으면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를 일일이 분석하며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실행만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보고서를 받아보신 분들이 제게 보내온 실제 피드백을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라는 구독자님은 제가 직접 차트만 보고 판단했으면 절대 매수하지 못했을 구간이었는데 문자 보고서를 보고 과감히 진입했더니 20% 수익이 났어요. 그날 밤 잠이 안 올 정도였습니다. 라고 했고, B라는 구독자님은 손절 라인이 명확하게 제시돼 있으니 과도한 욕심 대신 기관이 매수 전환한 구간이 끝나기 전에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손실 없이 안전하게 수익을 챙겼습니다. 라는 소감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러한 경험담이 하나둘 쌓이면서 커뮤니티에는 문자만 대면 된다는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서비스의 핵심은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시장은 늘 빠르게 움직이고 기회는 찰나에 스쳐 지나갑니다. 대형 증권사 리포트를 뒤적이며 분석하는 시간은 여러분의 돈을 갉아먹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문자 메시지는 알림만 확인하면 즉시 핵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 매수 버튼 클릭까지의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그게 바로 초고속 투자 모드를 가능하게 하는 비결입니다. 또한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나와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안내드리고 있어요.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실시간 호가창 분석, 테마별 수급 변화 신호, 외국인 기관 매집 매도, 전환 타이밍 등을 계속해서 공유합니다. 심지어 시장이 마감된 뒤 밤 11시에도 당일 수급 요약본이 올라와서 오늘 기관이 이 종목을 홀딩하다가 어떤 타이밍에 분할 매도로 전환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날 시장 개장 전에는 모닝 브리핑으로 전일장 막판 이슈, 오늘 주요 경제 일정, 그리고 추천 대장주 재진입 타이밍까지 분석해줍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시장 혼란 속에서 길을 잃지 않습니다. 전문가 팀과 함께 정보 생태계 한복판에 서서 실시간으로 날것의 정보를 받아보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문자를 보내신 이후 여러분의 일상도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것이 뉴스가 아니라 문자 알림입니다. 시장 개장 전에 도착한 대장주 보고서를 보며 커피 한 모금을 마시고 계획대로 매수 매도를 실행합니다. 차트를 들여다보며 초조해하던 과거와 달리 마음은 편안하고 자신감이 넘칩니다. 이미 중요한 결정은 보고서가 제시했으니까요. 정말 무료인가요? 라고 다시 묻고 싶으시죠? 네, 100% 무료입니다. 이 서비스는 유료 리딩이나 투자 자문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께 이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수익을 함께 나누는 것을 넘어 장기적으로 신뢰를 쌓아 한 팀이 되어 성장하기 위함입니다. 문자 보고서를 통해 성과를 경험하신 분들은 업계 입소문을 타고 전문가 팀과 직접 종목 리서치를 함께하거나 중장기 포트폴리오 전략을 같이 구상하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을 넘어 진짜 정보 생태계의 출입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한 통의 문자를 보내보세요. 그리고 내용에 반드시 대장주라고만 입력한 뒤 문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그 3초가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찰나이며 움직이는 자만이 그것을 잡아냅니다. 여러분이 이 문자 서비스를 통해 정보 수집한 다음 실행 단계를 혁신적으로 단축하면 경쟁자보다 한 발 앞서 시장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010-2701-6611 이 번호로 대장주 문자를 보내고 초고속 투자자로 도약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